안녕하세요. 상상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충주 삼일파라뷰 이 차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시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사전 점검기간이라 다녀왔습니다. 주 출입구에서 사전 명단을 확인 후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본인 확인 후 세대로 이동 가능했습니다. 단지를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지하 주차장 입구 옆으로 회차로가 있습니다. 일 차에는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만 들어갈 수 있지만 이 차는 회차로하고 있어 출구로 돌아 나갈 수가 있습니다. 놀이터는 총 세 곳입니다. 무더위를 식혀줄 쿨링 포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월 중순인데 낮은 아직 너무 더워서 그런지 물안개를 보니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철, 철제만 되어 있는 건 분리수거장입니다. 아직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경은 일 차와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나무가 거의 삼 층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 중간길입니다. 출입구를 통해 일 단지로 갈 수 있습니다. 일 단지는 총 열 개 동으로 구백십구 세대이고 이 단지는 총 열세 개 동으로 구백삼십 세대입니다. 동은 세 개 동 차이인데 세대수는 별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곳곳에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삼백팔 동 뒷길입니다. 산책길처럼 잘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남서 방향으로 왕복 사 차선 대로변이 있습니다. 곳곳에 의자가 설치되어 있어 쉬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놀이터입니다. 삼백칠 동과 삼백팔 동 중간에 있습니다.
아직 한창 공사 진행 중이라 관계자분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어,
삼백칠 동 옆으로 단지 밖으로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건너편으로 지식산업센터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밖으로 나와.
공사기간은 이십오 년도 이월 이일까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상가 건물입니다. 삼백칠 동으로 해서 다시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면으로 단지 내 상가입니다. 이곳은 부출입구입니다. 곳곳에 주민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일 차와 다른 점은 일 차는 정문으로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하나이지만 이 차는 주출입구와 부출입구 두 곳이 있습니다. 주차는 지하에만 가능합니다.
이게 출근만 입구도 있잖아. 아, 관리 사무실 위에 있구나.
단지 가운데에 관리사무소 그리고 옆으로 경로당이 있습니다.
이거다, 경로다.
물소리가 들립니다. 단지 중앙 조경에 분수대와 유리온실이 있습니다. 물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앉아서 쉴 수 있게 파라솔과 의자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하 커뮤니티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계단입니다. 이쪽으로 지하 주차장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유리온실이 일 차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중앙의 세 번째 놀이터입니다. 어린이집 바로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측으로 분리수거장입니다. 어린이집과 옆으로 다함께 돌봄센터입니다. 주 출입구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갈 때 안전하게 버스를 기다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통학버스가 출입구로 들어와서 회차로를 통해서 다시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삼일파라뷰 이 차 단지를 둘러봤습니다. 입주는 십이월 예정입니다. 지금 마이너스 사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거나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